안녕하세요. 초이풀 다이어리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희 집 식물들의 신엽 근황을 알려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어요. 이 아이는 저의 애착식물 일 등인 알보인데요. 처음으로 이렇게 반반 무늬를 내줬어요. 이렇게 반은 all white, 반은 이렇게 삼반 무늬로 너무 예쁘게 나와줘가지고 카메라를 안 들 수가 없었어요. 이렇게 예쁘게 잘 커주고 있어요. 근데 제가 조금 고민이 생겼는데 이렇게 많이 자라줬을 때 한번 커팅을 해줘야 될지 좀 더 크게 크게 키워야 될지 조금 고민이 되더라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뒷부분이 안 보이시는데 이렇게 기근이 엄청 나와서 제가 지금 여기 물 받아놓고 <laughs> 여기 기근을 계속 자라게 하고 있거든요. 한번 분갈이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뿌리가 이렇게 막 다 엄청 튀어나오고 뿌리가 꽉 찬 것 같은데 제가 지금 분갈이를 안 해주고 있어요. <laughs> 약간 커팅을 할지 조금 고민이 되다 보니까 좀 큰 화분에 분갈이를 안 하고 있는데 이거 한번 이거 커팅할지 아니면 계속 분갈이를 좀 더 큰 분에 해서 키울지 제가 결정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약간 이제 보시면 잎이 약간 작아지고 있거든요. 이게 다 굳은 상태가 아니기는 하지만 조금 고민이 되네요. 아, 그리고 반반 잎이 나온 게 얘뿐만이 아니에요. 다른 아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음은 요 아이 무프덱인데요. 여기 보이시나요? 이렇게 딱 반, 여기 조금 콧물 묻었지만 이렇게 딱 반반 무늬가 나와줘가지고 지금 너무 신기하고 있어요. 아, 그리고 얘가 원래는 잎이 엄청 많고 되게 풍성했었잖아요. 이제 한번 커팅을 해줄 때가 된 것 같아가지고 요렇게 한번 다 커팅을 해줬어요. 그렇게 커팅을 해주고 나니까 잎이 사이즈가 엄청 커지더라고요. 이게 지금 몇 센치인지 모르겠는데 지금 기존 잎하고 한번 비교를 해드리면 이렇게 잎 사이즈가 엄청 크고 예쁘게 나와줬어요. 얘도 이제 좀 곧 분갈이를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저는 웬만하면은 식물한테 뭔가 분이 작아서 작다라는 이제 신호를 보내지 않으면 식물이 분갈이를 해주진 않는 편이에요. 물을 좀 자주 주고 그 다음에 영양분을 좀 챙겨서 주는 편이고, 그렇게 하고 이제 막 뿌리가 너무 탈출을 많이 하고 요렇게 되면은 그때쯤에 한번 분갈이를 해주는 편이랍니다. 짜잔! 어, 반반무늬 너무 예쁘지 않나요?
비타리 신엽이 이렇게 엄청 길어졌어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진짜 얘 하나만으로도 존재감이 확실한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여기 오시면 저희 집 글로리어썸이 신엽이 엄청 껴서 나오고 있어요. 근데 잎맥이 이런 게 너무 예뻐가지고 빨리 앞으로 튀어나와줬으면 좋겠네요. 아, 얘도 진짜 신엽이 빵떡만하게 나와줬어요. 빵떡. 이번에 이번에 엄청 크게 나와줘서 너무 예뻐라고 하고 있는 베메라랍니다. 그리고 요 아이 마제스틱도 너무 예쁘게 이렇게 신엽을 또 내줬어요. 너무 귀엽죠? 그리고 아, 대망의 베루코썸인데요. 이거 보세요. 잎이 진짜 너무 예쁘게 잘 나와줬답니다. 계속 얘가 잎이 타서 저번에도 한번 좀 걱정이라고 했는데 이렇게 적응을 잘 해줘가지고 너무 예쁜 잎을 한번 내줬어요. 이렇게 보시면 좀 거꾸로 <laughs> 수형이 거꾸로 나서 좀 당황스럽긴 한데 적응을 좀 잘 못했는지 잎이 조금 타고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안방에 와서 어느 정도 적응이 됐는지 이렇게 다시 예쁜 신엽을 보여줬어요. 얘도 수형 좀 예쁘게 잡아서 얘네들처럼 또 예쁘게 키워볼게요. 저기 저희, 저희 무프덱 일 호는 지금 이제 밖으로 나와서 실습 적응 중이고 이렇게 예쁜 신엽을 내주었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자랑하고 싶은 신엽이 하나 더 있거든요. 온실에 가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온실 속에서 자랑하고 싶었던 아이는 이 아이예요. 밤비노바리라는 아이인데요. 지금 신엽이 얘거든요. 둘이 붙었다. 응, 얘거든요. 어떻게 이렇게 이쁜 무늬를 내줬는지. 아니 이게 얘, 얘가 모체라는 게 믿겨지시나요? 다른 아이들은 진짜 역시나 계속 바보 무늬들을 내주고 있는데 진짜 요 아이만 유독, 이게 처음 털었던 자구였거든요. 딱 요 아이만 유독 예쁘게 나와줘가지고 너무 신기해하고 있어요. 역시 모체가 무늬 바보라도 자구에서 무늬 천재는 나올 수 있다 라는 걸 얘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너무 예쁘죠? 애지중지 키우고 있어요. 어, 얘 지금 발견한 건데요. 살짝 무늬가 들어가 있어요. 지금 저 아이만큼의 무천이는 안 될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무늬가 어느 정도 나와줬네요. 한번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맨 밑칸에 클라리네 비움들도 새순을 예쁘게 키워주고 있고요. 지금 보시면 얘는 블루 파필이라고 데려온 아이인데 얘도 이렇게 새순이 뾰족 나왔습니다.
키모스도 이렇게 새순이 나와주고 있고, 그래도 여기로 자리를 옮겨주고 나서 조금 적응을 하고 있는가 봐요. 신엽을 계속 안 내주더니 이제 조금씩 내주고 있네요. 아, 그리고 요 아이 대망의 마루코. 좀 수영을 똥멍청이로 제가 <laughs> 만들어 놓긴 했는데 이렇게 신엽이 잘 나와줬고, 얘도 아마 이게 크기가 끝이 아니라 좀 많이 더 커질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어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요 아이들 클라리네비움이랑 포게티 실버를 실습에 적응시킨다고 이렇게 온실 밖으로 빼줬는데요. 음, 일단 조금 적응하면서 이렇게 잎이 타기도 하고 조금 적응하는데 힘들어 보이는데, 특히 이렇게 벨베티한 질감을 가진 포게티 실버가 조금 더 적응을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그래도 기분 좋은 소식은 이렇게 신엽을 내줬어요. 역시 습도가 너무 안 맞았는지 얘가 못 빠져나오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좀 힘으로 빼주다가 <laughs> 어김없는 나쁜 손을 해가지고 이렇게 끝을 좀 찢어먹긴 했어요. 그래도 적응을 하고 새순을 내줬다는 거에 의의를 두고 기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클라리네비움은 꽃대가 생겨가지고 이렇게 제가 얘를 예전에 요 포게티 실버 꽃가루를 냉동실에 얼려놨었거든요. 걔랑 부비부비를 해준 상태예요. 이게 어떻게 잘 수정이 됐을지는 확실하진 않지만 그래도 기다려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희 집 실습 적응 중인 두 아이였고요. 아, 그리고 요 아이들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예전 영상에서 한번 저희 집 무천이 플로리다 뷰티 커팅하는 걸 한번 찍었었거든요. 요렇게 어떻게 순화 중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얘네는 얘랑 얘랑 저기 끝에 얘는 물꽂이 중이었는데 지금 이제 조금 뿌리가 나와가지고 정식을 해줬어요. 뿌리가 그렇게 많지 않아서 좀 작은 데다가 정식을 해줬고, 그래도 이렇게 새순이 먼저 올라오고 있었거든요. 새순이 잘 올라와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탑이었던 요 아이는 아이고 이렇게 이쁜 신엽을 내줬어요. 아니 진짜 콩 심은 데 콩 나고 판 심은 데 판 난다고 무늬가 예쁜 아이를 번식시켰더니 진짜 무늬가 너무 예쁘게 잘 나와줬어요. 아직 활짝 펴지진 않았지만 무늬가 진짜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이렇게 예쁘게 생겼지? 아, 그리고 신엽이 난 아이가 하나 더 있는데 응, 요 아이예요.
이 아이는 보시면 거의 반반잎으로 나와줬어요. 얘가 아마 bottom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bottom이랑 top이 제일 순화가 빠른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반반잎도 나와줬고, 아 그리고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거의 다 올라와줬는데 얘는 이미 뿌리가 좀 많이 난 아이였거든요. 기근이 좀 발달되어 있던 삽수들이 조금 순화가 빠르다는 걸 느끼게 해줬어요, 이번에. 이렇게 저희 집 플로리다 뷰티들 순화 근황 한번 보여드렸고요. 아, 그리고 또 하나 궁금해하실 게 있으실 것 같은데 얘가 이십삼 년 사월 이십삼 일 그러니까 거의 한 달하고 며칠 더 지난 것 같은데 무늬 루즈랑 어터엠버 잎꽂이 해놓은 아이들이거든요. 따라라딴 요렇게 <laughs> 많이 놔줬어요. 지금 자리도 딱 저기에다가 두고 거의 한 달이 지나게 있었는데 보시면 요렇게 무천이들 무늬 루즈도 많이 나와줬고요. 그 다음에 어터엠버도 진짜 예쁘죠? 불그스름하니 너무 예쁘게 잘 나와줬어요. 이렇게 베고니아들은 잎꽂이가 너무 매력이 있어가지고 계속 계속 키우는 것 같아요. 저희 집 근경성 베고니아들 잎꽂이 한 아이들 근황도 함께 보여드렸어요. 그러면 더운 여름에 다들 건강한 식생활 유지하셨으면 좋겠고요. 식물생활 같이 열심히 해봐요. 안녕. 예전에 성수에서 열렸던 피크닉 마켓에서 데려온 무늬가 거의 없는 알보인데요. 벌써 저희 회사에 데리고 와서 몇 개월 만에 이렇게 잎을 많이 내줬어요. 아마 얘도 얘가 처음 여기 데리고 와서 나온 잎일 거고, 그 다음 잎이 이렇게 조금 흰무늬가 조금 나와, 더 나와줬고요. 그 다음은 이렇게 또 무늬가 나와줬네요. 그냥 일반 그린 몬스테라로 키우려고 데리고 왔는데 생각보다 <laughs> 무늬가, 제가 기대가 너무 낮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생각보다 무늬가 잘 나와주고 있는 것 같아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식물 등으로 저는 케어를 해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일하는 사무 공간에도 이렇게 푸르푸르 초록이가 들어와 있으니까 일할 때도 기분이 더 좋은 것 같아요.